세 분께 별명을 하나 지어드리겠습니다.
예, 좋네요.
우리 안희정 후보님은 안대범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아픈 검증 질문을 했는데도 이렇게 통 크게 받아들이는 우리 안대범. 우리 또 이재명 후보님은 이혁명, 혁명의 의지로 가는 우리 이혁명 우리 후보님 마음에 드세요? 우리 문재인 <laughs> 후보님은 이 맏형 전략인 것 같아요. 큰형님. 그래서 문 형님 하려고 했는데 너무 이름이 좀 촌스러워서 전라도에서는 성님 이럽니다. 문성님 후보로 해서 우리 이 세 분의 별명을 들어드리면서 저 최성, 최생수 아무튼 이번에 꼭 정권교체 이룩하겠습니다. 문재인 대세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위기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가 고향이 또 광주고 뭐 또 형님도 광주에서 정치를 하고 계시고 어, 자주 내려가는데 광주와 호남 민심은 설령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과연 문 후보님의 말씀에 믿을 수 있는가 이런 회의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 광주 호남 그동안 뭐 여러 차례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셨고 저에 대해
최근 측근들의 잇단 말실수가 이어지고 있고 또 영입한 인사들에 대해서 청렴성, 개혁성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준비된 후보를 말씀하고 계시는데 비전, 발전 전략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말씀대로 어, 이 대세론은 사실.
네, 우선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님께서 어, 재작년에 돌아가실 때 교육자셨는데 치매를 앓다가 돌아가셨고 그 과정에서 저희 가족들이 너무도 많은 고통과 눈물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치매를 포함한 중요 국가적 질병에 대해서 우리 중앙과 지역이 특히 지방정부 중심으로 어, 이 국가 책임제를 해야 된다는 문 후보님의 공약은 가장 피부에 와닿는 이런 공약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그런 공약을 많이 발표를 했고 또 앞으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개혁 의지가 있으면 연립정부를 하겠다. 그거 믿을 분들 아무도 없어요. 아니 이미 자유한국당에 중요한 분들이 헌법 파괴적인 발언을 하는 분들이고 개혁정책 합의해주면은 같이 할게요 라는 부분은 나이브하거나 아니면 안 후보님이 다른 보수표라든가 그쪽에 대한 정치적 계산이 있지 않느냐는 건 다른 분들이 많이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어요.
자, 됐습니다. 충분히 전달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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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제가 제 의견만이 아니라 어, 계속 오늘 대연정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무 억울해 하시는데 김대중 대통령의 적자 또 노무현 대통령의 적자를 내세우는 우리 안 후보님께서 자유한국당 공약하고 비슷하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정체성 이런 부분이 없단 말입니다. 제가 김대중 사상 계승위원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 어디에도 디제이 핵심적 가치는 찾기 어려웠고 또 노무현 정부와 노무현 대통령 정신에 봤을 때도 핵심 가치가 오히려 위반됐기 때문에 그런 문제 제기를 했고요.
삼성 등 정치자금이 사적으로 유용됐다. 판결문에 따르면 이렇게 되는데 안 후보님의 여러 워딩들은 아, 그건 아니다. 그냥 같은 금고에서만 나왔지. 나는 그건 좀 억울하다. 당을 위해서 희생해다. 이렇기 때문에 피할 수 없어요. 경선 피한다고 해서 본선에 나오면 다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들을 조속히 공개할 의향은 있으십니까?
예, 제가 예, 계속해서 안고 가야 될 제 정치적인 흠결입니다.
만약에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셨어요.
네.
근데 이재명 후보님과 유사하게 음주운전도 있고 논문 표절 의혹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논란들이 있는데 그분을 감사원장, 총리로 임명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공직에 있기 때문에 그런 전과 사실이 있더라도 그것은 공직에 걸맞지 않기 때문에 인준을 거부하시겠습니까?
어, 우선 우리 최성 후보님 자꾸 논문 표절 자꾸 얘기하시는데.
최성은 세 후보 중에서 유일하게 청와대, 국회의원, 시장, 교수 역임했습니다. 두 번이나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 참여했습니다. 북핵 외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극복, 김대중 정부 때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의 경제위기, 사드 위기 풀 수 있는 그런 준비된 후보입니다. 자치분권, 지방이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시민이 주인 돼야 됩니다. 듣보잡 후보, 꼴찌 후보, 잘 알지도 못한 후보에 대해서 인터넷 실시간 검색 종합 일 위라는 그런 영광을 주셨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준비된 지도자, 청렴하고 경험 있는 최성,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